뽕돌은 60호. 허이! 아, 소라에 진짜 방금 폭풍 입질을 했. 오! 오!
소라에 진짜 방금 폭풍 입질을 오! 오!
아, 소라에 진짜 방금 폭풍 입질을 했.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빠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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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낚싯대 봤어요, 삼촌? 낚싯대 봤어요? 와, 봤어요? 아, 왜 안 걸렸지? 나 심장이 지금, 와, 처음으로 제대로 된 입질이었는데. 아, 이거 몇 분이지? 2시간 24분. 아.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아, 채팅 보고 있다가 이런 낭패를 봤어요. 와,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려. 손이 떨려요, 지금. 바늘이 너무 작았을까? 아. <laughs> 아, 바늘을 14호 쓴 게 실수였나봐요. 큰 걸로 바꿀게요, 바늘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낚시 어렵습니다.
아이씨. 한번 치고 말아버리네 또. 제발 큰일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혹돔으로, 혹돔으로, 혹돔으로. 진짜 고양이 밥이라도 하나 잡아야 되는데 낭만폭탄 좀 잡네.
왔어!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혹돔 한 마리. 오, 야야야. 아, 가만있어.
알 있다, 알.
이건 고양이 밥으로.
아, 그래?
네. 화이팅. 아침 시간이 끝나니까 확실히 집중력이 떨어지긴 떨어져요.